안녕하십니까, 타씨햄입니다. 막시무스 십이 히어로 보드인데요. 예, 오늘은 여기다가 천구백 케이를 끼워가지고 한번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앞전에 써봤던 MSI 엣지 보드가 자동차로 치면 뭐 소나타 정도에 해당한다고 한다면 이 막시 히어로는 딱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연상하게 하는 그런 보드입니다. 그러니까 asus 보드들 중에서 가장 상위 라인업이 막시무스인데 그 막시무스 보드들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모델입니다. 그래서 얘를 갖다가 베이스로 해서 뭐 크게도 만들고 뭐 잘라서 작게도 만들고 전원부에 구멍을 뚫어서 뭐 수냉도 하고 오버클럭 전용으로도 만들고 뭐 그러는 거죠. 그래서 딱 이 오 시리즈를 가지고 뭐 삼 시리즈도 만들고 칠 시리즈도 만들고 뭐 잘라가지고 뭐 컨버터블도 만들고 엠 파이브도 만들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막시무스 계열 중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모델이다 보니까 뭐 하나 크게 부족한 것도 없고 뭐 하나 크게 특출난 것도 없습니다. 정말 무난하면서도 될 건 다 되는 그런 녀석이죠. 뭐 실제로 십사 플러스 이 phase로 전원부 구성도 잘 돼 있고요. 방열판 구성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만들어 놨고 히트 파이프로 다 연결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얘가 뭐 실사용하는데 뭐 하나 빠지는 것도 없지만 또 오버클럭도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는 보드란 얘기예요. 오버클럭에 준비가 돼 있는 보드인지 아닌지 제일 쉽게 확인하는 법은 이 CMOS clear 버튼을 찾으면 됩니다. 요게 CMOS clear 버튼이죠. 그래서 최소한 기본은 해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살짝 불안한 거는 asus가 이 보드를 만들고 이거보다 이제 더 상위 보드들은 얘보다 더 좋게 만든다, 이런 인식을 이제 소비자한테 심어주고 싶었겠지만, 그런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 상위 보드에서 뭔가 한두 가지를 빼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랜 같은 걸 보면은 이게 지금 듀얼 랜인데 위에 게 인텔 거, 아래 게 마벨 거거든요. 그런데 속도가 인텔 게 일 기가, 마벨 게 오 기가예요. 요게 막시 포뮬러로 가면은 인텔 게 이 점 오 기가, 마벨 게 십 기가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좋은데 막시 포뮬은 더 좋게 만들어 놨다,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막시 포뮬보다는 조금 더 안 좋게 만들어 놨다, 이런 느낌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버클럭에 있어서도 뭐 충분히 기본은 하지만 그 윗급의 보드들에 비해서는 약간 빠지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우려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그건 그냥 우려일 뿐이고 뭐 충분히 제 밥값은 할 놈이라고 봐요. 이렇게 처음 보는 보드를 가지고 오버클럭을 할 때는 이 CMOS clear 버튼 위치만 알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또 알아야 될 거라면 이제 뭐 에스에스디를 껴야 되는데 어떤 게 일 번이냐, 얘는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일 번, 이 번, 삼 번이에요. 일 번에 꽂으면 됩니다. 실제로 이 번은 피씨아이 슬롯하고 충돌이 있고요. 삼 번은 사타 포트하고 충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하나만 쓸 때는 여기 꽂는 게 좋아요. 아, 요거 보호필름 이거 제거 안 했는데, 야, 요런 거 보면 참 띄고 싶습니다. 이거 확 그냥, 에? 하지만 돌려줄 물건이니까 이렇게 안 띄고 잘 곱게 써야죠. 야, 그래도 여긴 좀 띄고 싶다. 이거 방열판인데. 굳이 이전 세대와의 차이를 찾자면 이 와이파이하고 랜이 좋아졌죠. 이게 제일 눈에 띄는 차이입니다. 인텔 십 세대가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다 보니까 이제 웬만한 보드들은 다 이 와이파이를 달고 나오더라고요. 제 생각에는 이제 길지 않은 미래에 컴퓨터 뒤쪽에 랜선 꽂는 일은 이제 사라질 것 같아요. 이제 보드는 뭐 됐고, 저 구성품 중에 혹시 뭐 재밌는 거 들었나 한번 찾아봐야죠.
예, 뭐 나머지들은 항상 들어있던 애들 들어있고, 뭐 특이한 거는 여기 열쇠고리하고, 이게 전원부 쿨링하라고, 예, 요만한 크기의 팬 하나하고 한 사십 밀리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랑 이 팬 지지대가 또 들어있네요. 예, 막시 히어로 보드로 조립 마치고 윈도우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해본 게 non-over로 링스 돌려보는 거였거든요. 예, 링스는 공구육 버전으로 돌렸는데 이십 회전의 잔차값이 다 틀립니다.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얘는 지금 스무 개가 다 틀립니다. 원래 나와야 될 값이 뭔지도 모르겠어요. 예, 어쨌든 결론은 보드 문제는 아니었다는 겁니다. non-over로 돌렸을 때 엣지보드와의 제일 큰 차이는 히어로 보드는 최저 clock이 사십일 배수입니다. 그러니까 링스가 돌기 시작하면서 부하가 걸리면은 사십일 배수까지 떨어져요. 엣지보드는 부하가 걸려도 사십구 배수 아래로는 안 떨어지고요. 최고 clock은 오십일 배수로 똑같고요. 아, 요것도 작은 차이가 있다면 엣지보드는 요중에 코어 하나는 오십삼 배수까지 올라갔었는데 히어로 보드는 열 개 코어가 전부 다 최고 clock이 오십일 배수입니다. 그러니까 오십삼 배수까지 올라갔던 코어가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까지 Z490 보드들 중에 두 개를 돌려봤는데 둘 다 non-over 상태에서 링스 통과를 못합니다. 잔차값이 틀어져요. 뭐 어쨌든 overclock을 해가지고 수동으로 전압을 주다 보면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overclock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 아참, 지금 끼워져 있는 램은 지스킬 사천육백짜리고요. 오버를 안 했기 때문에 사천육백이 아니고 이일삼삼으로 돌았어요. 예, overclock 안 한 상태에서 그냥 재부팅 눌렀는데 윈도우가 부팅이 안 돼요. Q코드는 이십삼이 떠 있고요. 수동으로 재부팅 해봤어요. 어, 또 이십삼에서 서 있네. 예, 이번에는 정상 부팅되는 분위기입니다. 예, 막시 히어로 보드는 지금 뭐 계속 non-over 상태로 만지고 있는데도 상당히 불안합니다. Extreme Tweaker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다 auto예요. 예, 손도 안 댔습니다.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, 예, 램 쪽도 다 auto고요. 요거 하나만 건드렸습니다. 이 씨피유 팬 스피드만. 이거 모니터로 해놓으면은 씨피유 팬 안 꽂혀 있으면 부팅 안 되잖아요. 시스템이 말도 못하게 불안합니다. 어, 부팅되네. 부팅되는 것 자체가 되게 반갑네요. 이게 뭐 바이오스가 새로 나온 게 있으면 바이오스 업데이트라도 해보겠는데 이 공오공사 하나입니다. 예, 그러니까 asus 홈피에 있는 official 바이오스는 이거 하나예요. 공오공사. 어쨌든 MSI 엣지보드랑 또 비교를 해야 되니까 다른 건 손 안 대고 엑스엠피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일단 엑스엠피 일 번, 이 번 중에서 이 번으로 먼저 해볼게요. 일 번하고 이 번의 차이는 엑스엠피 이 번은 메모리 안에 저장되어 있는 엑스엠피 프로필을 그대로 전부 다 load하는 거고요. 엑스엠피 일 번은 엑스엠피 프로필 중에서 주요 값만 load하고 나머지는 asus 보드가 제어를 하는 거예요. 요 두 가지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 이 번으로 해서 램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프로필을 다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
예, 엑스엠피 프로필 하나만으로 바뀌는 값들이 꽤 많죠. 예, 뭐 요 정도의 항목이 바뀝니다. 자, 재부팅. 예, 엑스엠피 이 번으로는 실패했습니다. 부팅 안 되네요. 자, 다시 이번에는 엑스엠피 일 번으로 해보겠습니다. 예, 이 번과 일 번은 요런 값들이 차이가 나네요. 예, 엑스엠피 일 번으로는 부팅 성공했습니다. 사천육백 clock 제대로 들어가 있고요. 아, 뭐 여기서 링스를 돌려봐야 잔차값이 다 틀어질 테니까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clock을 좀 많이 낮춰가지고 한 사십팔 배수로 만들어 놓고 전압을 한 일 점 삼 볼트 꽤 넉넉하게 주는 거거든요. 그 정도 배수에 그 정도 전압이면 씨피유 문제로 잔차값이 틀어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예, 그렇게 세팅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 일 점 삼 볼트 사십오 배수 돌리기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제대로 돌아간다면 아직 바이오스가 안정화 최적화가 덜 된 것이고, 예, 거기서도 제대로 안 돌아가면은 확실히 씨피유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도 약간은 있는 겁니다. 그건 뭐 이 씨피유 하나만의 문제일 수도 있고 이 코멧레이크 라인 전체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런 거죠. 한번 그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사십오 배수에 일 점 삼 볼트를 줬는데 엘엘씨 레벨을 사로 맞췄더니 좀 낮게 뜹니다. 일 점 이칠, 뭐 일 점 이오이까지도 내려가고 그래요. 사십오 배수 일 점 삼 볼트로도 실패했습니다. 혹시나 해서 램도 이 삼천이백에 십육, 십팔, 십팔 이거 뭐 삼성 램도 다 들어가는 거죠. 이 삼천이백에 씨엘 십육으로 했는데도 실패를 했어요. 잔차값이 아주 그냥 널을 뛰고 있습니다. 지금 결과가 이렇다 보니까 이 막시 히어로 보드로 오버클럭을 이제 하더라도 그 오버클럭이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이 링스로는 검증하기가 힘들어진 거죠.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아예 이 잔차값 무시하고 이십 회전 완주를 안정화의 기준으로 보는 방법. 또 하나는 링스 자체를 포기하고 그냥 시네벤치하고 티엠 파이브로 안정화 테스트를 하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. 예, 일단은 오버클럭을 진행해보고 어떤 걸로 안정성 테스트를 할지 결정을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막시 히어로 보드는 이 에이치더블유 인포에서 정상적으로 이 V코어 항목이 있습니다. 예, 여기. 예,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최저 일 점 이구육 볼트에서 최고 일 점 삼공오 볼트까지 왔다 갔다 했어요. 예, 그러니까 엘엘씨 레벨 팔에 일 점 삼 볼트를 주면, 예, 요 정도의 전압 변동이 있습니다. 예, 지금 엣지보드랑 똑같이 오십삼 배수에 일 점 사이 볼트 줬거든요. 그 상태에서 시네벤치를 돌려봤는데 온도를 보면은 이렇게 높게 올라가요. 지금 엣지보드 때랑 똑같은 환경인데 똑같은 쿨러에 똑같은 써멀이거든요. 전압도 똑같고, 그런데 온도는 한참 차이가 나요.
이거는 지금 보고 있는 이 전압이 정확하지 않다고 봅니다. 아까 엘엘씨 레벨 설정할 때도 보드 권장값은 레벨 사였거든요. 그래서 레벨 사를 줘봤더니 전압이 하도 떨어지길래 레벨 팔로 바꿔준 거거든요. 설정한 전압이 그대로 들어가는 것 같길래 레벨 팔이 맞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닌 모양입니다. 요 씨피유지에서 보여지는 이 전압이 다가 아니란 얘기죠. 예, 다시 한번 바이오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엘엘씨 메뉴 위에 있는 이 voltage monitor라는 항목이 Z490에서 새로 생긴 거거든요. 이걸 눌러보면 두 가지인데 die sense가 있고 socket sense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기본값 그대로 die sense로 한 건데 이게 아마 socket sense가 정확할 수도 있겠습니다. 요걸로 한번 바꿔볼게요. 예, 역시나 voltage monitor를 die sense에서 socket sense로 바꾸니까 일 점 사오육 볼트로 뜨고 있습니다. 아까 die sense로 할 때는 일 점 사이일 볼트였죠. 예, 지금 다시 시네벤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거 봐. 일 점 오 볼트가 넘게 들어가고 있어요. 일 점 오오사까지 올라가네. 일 점 사이 볼트를 줬는데 일 점 오육삼 볼트까지 올라갔었습니다. 그래서 온도를 이렇게 높은 온도를 찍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. 엘엘씨 레벨을 보드가 권장하는 대로 레벨 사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엘엘씨 레벨을 다시 사로 낮추겠습니다. 시네벤치 돌렸더니 지금 돌다가 에러가 떴는데 여기 보시면 전압이 일 점 삼사일 볼트까지 떨어졌거든요. 그러니까 레벨 사도 정답이 아니고 예, 거의 다 돌다가 또 에러 떴어요. 전압은 일 점 삼팔오 볼트까지 떨어졌었고 딱 레벨 육이 정답일 것 같네요. 예, 엘엘씨 레벨 육이 맞네요. 막시무스 히어로 보드를 쓰면서 오버클럭을 하실 분들은 엘엘씨 레벨을 육으로 맞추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예, 일단 엣지보드 때랑 똑같이 씨피유 오십삼 배수의 램 사천육백으로 링스를 통과하긴 했는데요. 아, 통과가 아니고 완주죠. 예, 이십 회전 완주를 했는데 엣지보드 때랑 마찬가지로 잔차값이 들쭉날쭉합니다. 그런데 지금 돌린 거는 똑같은 오십삼 배수 똑같은 사천육백 램 clock이지만 엣지보드 때랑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 그 차이점을 설명드리기 전에 두 가지 테스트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은 얘를 캡처를 해두고 테스트를 마저 마친 후에 두 가지 보드를 비교해 보도록 하죠. 예, 오십사 배수 시네벤치입니다. 예, 두 가지 테스트 추가로 더 돌려봤고요. 첫 번째 오십사 배수 시네벤치 테스트는 둘 다 실패했습니다. 엠에스아이 엣지보드, asus 막시 히어로 보드 둘 다 실패했습니다. 그러니까 시네벤치는 물론 씨피유의 수율에 따른 차이가 있겠지만 지금 이 씨피유를 기준으로 하면은 오십삼 배수가 한계입니다. 뭐 오십삼 점 오 배수 뭐 요런 소수점은 무시하고요. 그냥 일 배수 단위로 끊었을 때 두 보드 모두 오십삼 배수는 성공, 오십사 배수는 실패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테스트 해봤던 거는 삼천이백 씨엘 십사짜리 램을 가지고 얼마까지 오버클럭이 되는가.
예, 지금 이 링스는 램 clock 사천육백으로 돌렸는데 MSI 엣지보드도 똑같은 사천육백 clock으로 성공을 했었기 때문에 램오버 능력은 동급이라고 보여집니다. 하지만 G스킬 사천육백 램을 끼우고 엑스엠피 적용을 시켜보면 엠에스아이는 실패했고 asus 이 막시 히어로 보드는 성공을 했어요. 이 두 보드 모두 공식 바이오스는 서로 하나씩밖에 안 올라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첫 번째 바이오스 가지고는 뭐 미세하게나마 막시 히어로 보드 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예, 삼천이백 씨엘 십사짜리 램으로도 이십 회전 완주는 했어요. 하지만 잔차값은 여전히 들쭉날쭉합니다. 실제로 바이오스 세팅에서 엣지보드는 일 점 사이 볼트를 주고 히어로 보드는 일 점 사구 볼트를 줬습니다. 그게 전압이 영 점 영칠 볼트나 차이가 나지만 실제로 부하가 걸렸을 땐 거의 같은 전압일 거예요. MSI 보드하고 asus 보드를 보니까 새로운 항목이 하나 생겼는데 그 전압 측정을 어디서 할 거냐는 걸 선택하는 메뉴가 생겼습니다. 새로. 그래서 asus 보드는 들어가 보면 die sense하고 소켓 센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돼 있고, MSI 보드도 제 기억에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가 브이씨씨 센스, 하나가 소켓 센스였습니다. 그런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각각 이 두 가지 측정 방식 중에서 소켓 센스 쪽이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이 CPU 온도를 보면 알죠. 그래서 엣지보드 같은 경우에 브이씨씨 센스로 측정을 하면은 전압 변동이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만약 소켓 센스로 측정을 했다면 결과가 좀 달랐을 겁니다. 최고 온도로 미뤄봤을 때 아마 소켓 센스로 측정을 했다면 최고 전압이 일 점 오 볼트가 넘어갔었을 거예요. 제가 엣지보드 영상 올렸을 때 화면에서 캡처한 건데요. 예, 그 영상에서는 제가 이 브이아이엔 이 번이 전압이 아닐까 생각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브이아이엔 삼 번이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. 뭐 정확한 건 에이치더블유 모니터가 이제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제대로 표기가 돼야 되는데 눈치로 봤을 땐 이 번 아니면 삼 번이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삼 번이라고 하면은 최고 전압이 일 점 오이 볼트까지 올라갔던 걸 볼 수가 있죠. 그런데 아마 이게 맞을 거예요. CPU 온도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이 번이냐 삼 번이냐는 어디까지나 저의 추측이고요. 아직까지는 이 중에 어떤 게 진짜 전압인지는 확인하기가 힘듭니다. 반면에 막시 히어로 보드는 에이치더블유 인포에서 이미 정보가 뜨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V코어라고 돼 있는 거 이게 전압이죠. 그래서 얘를 보시면 최저 일 점 사구이에서 최고 일 점 오일공이거든요. 그래서 제 추측이 맞다면 엣지보드는 이게 일 점 오이공이었으니까 최고 전압은 서로 거의 비슷하고요. 최저 전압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히어로보드가 일 점 사구이고 엣지보드는 일 점 사이사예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보드를 서로 엘엘씨 레벨을 맞춰가지고 비슷한 조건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긴 한데, 지금 현재 엣지보드를 반납하기 위해 가지고 포장을 다시 해놨기 때문에 꺼내가지고 또 테스트를 해보기가 힘들어요. 그런데 아마 꺼내서 테스트를 해보면은 전압 설정하고 엘엘씨 설정을 통해서 두 보드의 조건을 거의 비슷하게 맞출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엣지보드는 낮은 전압에서 출발해서 부하가 걸렸을 때 높게 올라가는 형태고, 히어로보드는 일단 높은 전압을 집어넣고 거기서 거의 변동이 없는 그런 세팅이죠. 이 두 가지 세팅의 차이가 있다면 최저 온도가 히어로보드 쪽이 높게 나올 겁니다. 전압이 높으니까 당연하죠.
실제로 결과도 그렇게 나오고요. 최고 온도는 전압이 두 보드가 비슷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온도가 나와야 되는데, 일단 현재 실내 온도 자체가 엣지보드 테스트할 때에 비해서 많이 높습니다. 그때는 이십일 도였고 지금은 이십육 점 삼 도예요. 오 도 이상 높습니다, 지금이. 그래서 이 두 가지 보드를 테스트할 때 전압 설정에 이런 차이가 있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비슷한 조건으로 맞춰줬다고 하면 아마 결과도 비슷하게 나왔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전압 세팅 중에서는, 그러니까 하나는 낮은 전압에서 시작해서 부하가 걸리면 높게 올라가는 세팅하고, 또 하나는 그냥 높게 출발을 해서 거기서 거의 변동이 없는 세팅하고, 요 두 가지 중에서는 저는 두 번째 게 더 마음에 듭니다. 예, 첫 번째 세팅은 좀 감을 잡기가 힘들어요. 전압이 높든 낮든 일단 거의 변동이 없는 쪽이 얼마의 전압을 집어넣을지 결정하기가 편합니다. 그래서 엠에스아이 보드로 다시 테스트 해볼 기회가 온다면 아마 요렇게 세팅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전압을 높게 주고 변동이 거의 없는 쪽으로. 자, 오늘은 asus 막시 히어로 보드를 살펴봤습니다. 그리고 앞서 테스트 해봤던 엣지보드와의 비교도 살짝 해봤는데요. 저의 결론은 이 두 가지 보드는 오버클럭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. 씨피유 오버, 램 오버 두 가지 다 그렇습니다. 현재까지는 그렇고 나중에 이제 바이오스가 계속 업데이트되면 또 어떤 차이가 생길지까지는 모르겠고요. 지금까지는 동급이라고 보여지지만 굳이 우열을 나눈다면 막시 히어로 보드 쪽이 램에 대해서 낯을 좀 덜 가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엑스엠피 메모리 호환성이 조금 더 낫다 이 얘기입니다. 지스킬 사천육백 램 같은 경우에 엑스엠피 적용이 엣지보드에선 실패하고 히어로 보드에선 성공했어요. 그리고 엑스엠피 무시하고 수동으로 했을 때는 두 가지 보드 다 성공했었습니다. 그래서 큰 차이는 없다고 말씀드린 거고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는 서둘러서 이제 남아있는 애즈락 보드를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